미혼이신 분들이 이제 생리 관련해서 오시는 경우에는 아예 생리를 안 해서 문제가 돼서 오시는 분이 있고, 아니면 생리를 너무 자주 하거나 생리가 끝났는데 또 피가 난다, 이렇게 부정출혈이 있다 하시는 분들로 나눌 수가 있죠. 흔한 질환이 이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생리 안 하는 분들이 좀 많고, 이제 그런 질환이 없는데 갑자기 생리를 안 한다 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한 분은 이제 생리를 몇 개월 안 하면서 배가 자꾸 뭐가 만져지는 거예요. 난소에 혹이 있는 거 아닌가. 그래서 이제 종양이 있는 줄 알고 오신 거죠. 정밀 검사를 하겠다고 오셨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본인이 모르는 상태에서 임신이 되신 상태가 있었어요. 미혼이고 기본적인 생각을 못 하셨다 보니까 임신에 대한 몸의 변화를 전혀 못 느끼셨던 것 같아요. 그런 분이 있었고, 다른 한 분도 한 삼 개월 생리를 안 했어요. 그 전까지 생리를 규칙적으로 잘 했대. 근데 갑자기 안 하시는 거죠. 뭐 혹이 생겼을 수도 있지만 이제 임신의 가능성도 있거든요. 미혼이신 분들은 이제 그거를 열어놔야 되는데 본인이 별로 테스트는 안 하고 오셨어요. 뭐 스트레스 받아서 안 하나 보다 하고 오셨는데 이제 그분도 보니까 이제 임신이신 거예요. 임신 초기. 그러니까 무월경일 경우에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는 첫 번째는 질환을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뭐 난소에 혹이 있거나 뭐 호르몬의 이상이 있거나 이제 이런 거를 먼저 감별을 해줘야 되는데, 최근에는 임신 상태에서의 무월경을 환자분들이 또 구분을 못할 수도 있겠구나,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 뉴스에서도 이제 낙태 얘기가 나오면서 성관계를 할 때 피임이라던가 계획된 뭐 성관계를 한다던가 조금 더 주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, 관심을 갖고 교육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